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택시 이우경입니다. 에, 감성과 낭만 채널. 오늘은 이제 종일 비가 내렸어요. 아, 즐거운 일은 조금 전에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한화 이글스하고 롯데자이언츠와의 경기가 대전 경기, 또 이제 무관중 경기로 오늘 경기가 있었는데 일 대 영으로 끌려가다가 스트레일러라는 롯데자이언츠 투수가 나와서 오 회까지 잘 던지다가 결국에는 이제 강판 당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화가 역전을 시킵니다. 이 대 일로 또 이제 하주석이 오늘 이제 문을 열었는데요. 동점 만드는 그런 과정까지. 예, 거기에서 한화가 이제 역전을 시켜서 또 오늘 정우람 투수가 마무리 나와서 구 회 초에 롯데 타선을 이제 봉쇄해서 이 대 일로 승리했다는 즐거운 소식까지 전해드리면서 오늘 잠시 밤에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감성택시 이우경 기사고요. 자, 우리 택시에 아, 지금 대전 시내를 빵빵 돌아서 제가 오늘 따뜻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아, 지금 매달 요금이 만 구천오백 원 나왔어요. 이거 찍어드려야 되는데, 자, 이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냐. 대전 시내에서 예, 제가 너무 좋은 기사라고 왕복을 꼭 하셔야 되겠다는 분들이 타셨어요. 어디서 타셨냐면, 아, 홍도동에 타가지고 관저동, 에, 구봉 구단지까지, 에, 구봉마을 구단지까지 타서, 아, 우리 이제 꼬마 손님들이 또 탑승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차 안에는 기사 포함해서 우리 모두, 에, 다섯 분의 에, 사람들이 이제 타고 이제 운행을 합니다. 자, 구봉마을에서 온 우리 어린이 손님부터 인사 나눌게요. 어린이 손님 안녕하세요. 아, 크게 얘기해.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하고 있어, 아저씨가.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어린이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까 아저씨가 오면서 들으니까 왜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 너무 똑똑해. 이름이 뭐예요?
김승유요.
에? 한 사람부터.
김승유요.
김 승희.
승유. 아니, 승유.
승유.
네.
어, 또박또박 좀 발음해. 승유. 그리고 승유가 동생이야? 어떻게 돼?
동생.
동생. 그러면 그 위에 누나는 누구야? 이름이?
김지유요.
김지유.
네.
아, 승유, 지유 이렇게 두 어린이가 탔는데, 어, 장래 촉망이 돼요. 왜냐면, 아, 말도 조리 있게 잘하고요. 머리도 잘 써요. 제가 지금부터 스토리를 소개할 텐데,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승유하고 지유?
이모 보내주.
이모부.
집이요.
이 밤에?
네.
어, 이모하고 이모부가 그렇게 좋아?
네.
어?
네.
어, 뭐 때문에 좋을까?
계속 놀러 가.
계속 이렇게 잘해주고 놀러 가고. 어, 근데 꽤 먼 거리인데 보통 이모부가 데리러 오지 않았을까?
이모부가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근데 오늘은 택시를 타고 이렇게 이동하고 있잖아, 그지? 아, 아저씨 만나려고 그랬나 봐. 자, 승유, 지우, 이모부한테 그간에 이렇게 잘해준 거에 대해서 고맙다고 한번 방송으로 얘기 좀 한번 해볼까? 어? 자, 그러면 여기 이쯤에서 이모부하고 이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제 우리가 좀 이렇게 승유하고 지우 데리러 오면서 아까 좀 오랫동안 얘기를 했잖아요.
네.
에, 근데 이렇게 조카들에게 관심이 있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조카들을 이렇게 데리고 다닐 수 있게 됐어요?
어, 제가 원래는 아이들을 안 좋아하는데, 어, 처형네가 좀 바빠서, 예, 아이들을 잘 좀 늦게, 예, 예, 그래서 이제 와이프랑 저랑 같이 이제 그러면은 저희가 다닐 때 아이들도 같이 다니자, 이렇게 해서 같이 지내다 보니까,
예. 예. 아, 에, 케어할 사람이 없으니까. 아, 네, 네. 예. 예. 음, 아, 이제, 네. 그럼 어디 이제 이- 가면 이제 놀러 갈 때도 애- 저 조카들 데리고 다니고, 어, 저 다른 사람들 볼 때는 가족인 줄 알겠네, 완전히.
네, 이제 최근엔 다 항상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물론 가족은 가족이지만.
제가 아빠인 줄 알죠.
어, 그러니까요. <laughs> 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자, 승유, 지우, 이모부 만나서 이렇게 다닐 때 제일 좋죠?
음, 네.
에? 그죠? 에, 그러면 이 나중에 커서도 이모하고 이모부 이, 안 잊겠네, 그지? 어?
네.
어, 나중에 이제 뭐 사회생활 할 때 돈 많이 벌면 이모부하고 이모부 지금까지 이렇게 해준 거보다 더 많이 해줘야 돼. 알았지? 어, 그래요. 혹시 승유하고 지우 잘하는 게 뭘까? 노래 잘할 수 있나?
아니요.
아니야?
네.
어, 아까까지 말 잘했는데 아저씨가 방송처럼 하니까 많이 막 그냥 귀가 죽은 것 같아. 막 씩씩하게 해봐. 아, 그래요. 어쨌든 우리 승유 지우 만나서 이렇게 잠시 좀 추억을 만들어 드리려고 아저씨가 이렇게 방송을 시작을 했어요.
더,
자, 이모부 되시는 분 참 고맙네요. 이렇게 운전하고 듣고 가는 입장에서도 아, 조카들한테 저렇게 잘해주고, 그럼 얘네들도 그 추억거리가 되잖아요. 그죠?
네.
예. 그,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한다고 말씀드렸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좀 새롭, 새롭고 신기하죠.
예.
이렇게 또 즐겁게 하시는 분도 좀 처음 봤고, 예.
신기하고, 예. 아, 그랬어요. 예. 저는 이렇게 좋은 손님들하고 만나면 좋은 기운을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거든요.
예.
어, 오늘 그런 기운 느끼셨나 모르겠다.
안 그래도 좋은 기운 많이 받고, <laughs> 저도 이제 좀 잘 되는 쪽으로 <laughs> 긍정의 에너지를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그, 한번 그렇게 해보시죠, 뭐, 우리. 그리고 좀 좋은 이야기나 있으면 영상에 그냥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예, 그러면 또 이제 소통도 되고 하니까, 예, 앞으로도 하시는 일 잘 되기 바라고요. 오늘 승유 지유까지 이렇게 밤에, 늦은 밤에 또 데리고 가서 또 조카들한테 잘해준다는 그런 마음 보니까 따뜻함이 느껴진 밤이라 아주 좋습니다. 우리 두 분한테 우리 청포도라는 우리 이육사 시인의 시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까 해요. 청포도 이육사. 대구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아라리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을 흠뻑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렴.
아빠
자, 이제 목적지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우리 좋은 선생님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지금 이모부가 데리러 왔어. 어.
영상 여기서 줄일게요. 선생님들 인사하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성택시 이우경 기사와 함께 밤에 또 우리 모습을 잠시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이모부가 이모부가 데리러 왔어. 택시 타고. 어.
안녕히 계십시오.
어.
안녕히 계세요.